그때는 알지 못했죠. 우리가 무얼 누리는지. 벌을 걷고 친구를 만나고 손을 잡고 껴안아주던 것 우리에게 너무 당연한 것들. 처음엔 쉽게 여겼죠. 금세 또 지나갈 거라고. 봄이 오고 하늘 빛나고 꽃이 피고 바람 살랑이면은 우린 다시 돌아갈 수 있다고. 우리가 살아왔던 평범한 나날들이 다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버렸죠. 당연히 사랑하던 날 다시 돌아올 때까지 우리 힘껏 웃어요. 잊지는 않았잖아요. 간절히 기다리잖아요. 서로 믿고 함께 나누고 마주보며 같이 노래를 해도 우리에게 너무 당연한 것들, 우리가 살아왔던 평범한 나날들이 다 얼마나 소중한지 바라보려. 당연히 사랑하던 날 다시 돌아올 거예요. 우리 힘껏 웃어요. 당연히 끌어안고 당연히 사랑하던 날 다시 돌아올 거예요. 우리 힘껏 웃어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크로스오버 성악가 그룹 아이리스입니다.
아이리스입니다. 크로스오버 성악가 그룹 아이리스는 국내에서 성악을 전공한 실력파 소프라노 삼 인으로 이루어진 그룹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붓꽃으로 알려져 있는 아이리스의 꽃말은 좋은 소식 또는 무지개로 대중들에게 좋은 소식과도 같은 음악을 전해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창단되었습니다.
여러 상이한 장르들을 하나로 융합하는 것이 크로스오버라는 장르인데, 저희가 추구하는 크로스오버는 전통적 성악 발성을 대중적인 선율과 편곡 안에서 표현함으로 대중성을 잃지 않는 동시에 전통을 지켜나가야 한다는 음악적 철학을 가지고 음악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실 세 명의 소프라노가 트렌디한 음악적 감성을 잃지 않으며 하모니를 구성하는 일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감사하게도 저희 세 명의 소프라노가 각각 다른 음역과 컬러를 <laughs> 가지고 있어서 네, 평이하지 않고 탄탄한 구성의 하모니를 구성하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팀이기도 합니다. 남성팀이 주류를 하고 있는 앙상블 시장에서 여성 앙상블만이 보여줄 수 있는 특유의 섬세한 블렌딩과 관중의 귀를 또 사로잡는 화려한 고음이 저희의 강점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네, 저희가 모두 각기 다른 배경에서 성악을 배웠지만 이러한 부분들이 오히려 저희가 크로스오버라는 장르를 연주하는데 매우 많은 도움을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첫 번째로 국내파이신 여기 김미아 소프라노님은 한국 고유의 정서를 유지하면서 중심을 잡아나가는데 매우 큰 역할을 하고 계시고, 어, 또 여기 계신 김현주 소프라노님은 오스트리아 빈에서 수학하셔서 서정적이며 리릭한 유럽의 감성을 소유하고 있는 성악가입니다. 그리고 저는 미국에서 성악을 수학하면서 어, 아무래도 아메리칸 팝 특유의 음악적 뉘앙스를 잘 파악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러한 당, 다양한 배경들이 양악을 하는 저희들에게는 큰 플러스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크로스오버라는 장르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첫 번째로 좀 더 많은 사람들과 음악으로 함께 공감하고 싶어서였습니다. 클래식은 상류층 음악이라는 편견이 강한데 특정 계층 사람들만 듣는 음악이 아닌 누구나 공감하고 사랑할 수 있는 음악으로 발전시키고 싶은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한 해 감사하게도 많은 문화기관에서 여러 사업으로 선정되어 다양한 공연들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충북 내 좀 더 영향력 있는 단체로 성장하기 위해 많은 노력 중이니 앞으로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리스였습니다. 많이 찾아주세요.
찾아주세요.